안녕하세요. 예, 작업중지권 노동자 참여 실질화 산업안전법 개정 촉구 민주노총 농성돌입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하경 부의장님 오셨습니다. 그다음 용혜인 기본소득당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이미선 민주노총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현철 서비스연맹 노동안전보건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명열 건설노조 경인건설지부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황정원 건설노조 부울경본부 조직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정훈 공공운수노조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명선 민주노총 노동안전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순서는 제가 취지 발언하고요. 그 모두 발언 이미선 민주노총 부위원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하경 부의장님, 용혜인 의원님 발언 있으시고, 그리고 현장 발언으로 이현철 서비스연맹 노동안전보건위원장님 하시고, 두 번째로 임명열 건설노조 경인건설지부 사무국장님 하시겠습니다. 세 번째 발언으로 황정원 건설노조 부울경본부 조직국장님 하시겠습니다. 네 번째 발언으로 박정훈 공공운수노조 부위원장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진보당은 처음부터 강조해 왔습니다. 작업 중지권을 온전히 보장하기 위한 산안법 개정, 올해 안에 반드시 처리해야 합니다. 예방할 수 있었던 죽음, 구조적으로 방치된 죽음이 현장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감독과 처벌 노력에만 기대하지 말고 현장의 노동자들과 함께 목표를 달성해 나가야 합니다. 노동자들이 스스로 보호할 수 있도록 권한을 주고 참여를 보장하는 제도가 필요합니다. 노동자 작업중지권 법제화가 늦어지는 그 자체로 죽음은 구조적, 정책적으로 방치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연내 처리되도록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산업안전에 대한 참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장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노동자이지 자본가가 아닙니다. 현장을 가장 잘 아는 노동자와 산업안전을 도모해야 합니다. 안전은 지시에 의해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노동자 스스로 참여로 달성되는 것입니다.
위험성 평가, 안전점검, 그리고 작업 중지와 재개까지 모든 과정의 결정에 노동자 참여를 보장해야 합니다. 노동자의 참여와 결정을 배제한 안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보당은 노동자의 안전을 온전히 지켜내겠습니다. 작업중지권 연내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노동자 참여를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제도도 산안법 개정에 담아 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자의 죽지 않을 권리, 집으로 돌아갈 권리, 노동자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해 진보당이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발언 이하경 부의장님, 아니네요. 민주노총 이미선 부위원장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주노총 노동안전보건위원장 이미선입니다. 노동자들에게 산업안전보건법의 작업중지권, 명예산업안전감독관과 같은 법 내용은 그림의 떡과 같습니다. 노동자 참여를 보장하는 여러 법 조항들이 일터에서 제대로 작동하도록 보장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노총은 오늘 노동자 생명과 일터의 안정을 지키기 위해서 유명무실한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을 촉구하는 국회 앞 농성에 들어갑니다. 정부가 국정과제 우선순위로 산업재해 예방을 강조하고 지속적으로 강한 의지를 밝히고 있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노동자들이 일하다가 죽어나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국가가 일터의 위험을 가장 잘 아는 노동자와 노동조합의 실질적인 산재 예방 참여를 보장하는 것이 산업재해를 줄이고 노동자 사망을 막을 수 있는 지름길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광장의 민주주의가 일터의 민주주의로 작동할 수 있도록 노동자뿐만 아니라 산재 피해 유가족들과 시민들이 지난 10월 중순부터 민주노총의 산업안전보건법 개정 촉구 선언운동에 적극 동참하며 지켜보고 계십니다. 안전한 일터가 안전한 사회로 연결되기에 국가의 적극적인 역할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서 부지런하게 노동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앞장서서 관련 법안 발의도 하시고 오늘 기자회견도 주최해 주시고 참여해 주신 의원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노동자와 노동조합의 자주적인 참여가 단단하게 보장될 수 있도록 물러섬 없이 국회에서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이 이뤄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노동자의 생명을 지키고 안전한 일터를 만드는 것에 기업의 이윤과 사회적 합의를 앞세워 타협하지 말아주십시오. 죽지 않고 일하고 싶다는 노동자들의 처절한 외침에 함께 목소리 내어 지켜주고 계신 의원님들의 진심이 법 개정 투쟁에서 빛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민주노총은 모든 위험한 작업에 하청, 특수고용, 작은 사업장, 이주 노동자 등 누구 하나 소외됨 없이 안전하게 일할 권리가 지켜지도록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학영 부의장님 그리고 용혜인 의원님 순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회의장 이학영입니다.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산업재해의 심각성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노동안전 종합대책을 발표하며 산재 감축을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울산 화력발전소 보일러동 붕괴 사고 등 산업 현장의 중대한 사고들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사망사고 589건 중 하청 노동자 사망자는 281명으로 전체의 47.7%를 달한다고 합니다. 위험한 업무가 여전히 외주화되고 하청 노동자들이 산재의 가장 큰 희생자가 되고 있습니다. 현장의 위험을 가장 먼저 마주하는 노동자들이 생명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현행 근로기준법에는 작업중지권이 명시되어 있지만 하청 노동자가 이를 행사할 경우 하청업체가 원청의 불이익을 걱정해야 하는 구조적 한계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현장에서 노동자들이 위험을 인지하고도 작업을 계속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원하청 간의 책임 구조를 바로잡고 작업 중지로 인한 불이익이 하청업체와 노동자에게 전가되지 않아야 실질적인 작업 중지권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 노동자들이 자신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인 작업 중지권이 실질적으로 보장될 수 있도록 국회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기본소득당 대표 국회의원 용혜인입니다. 저는 오늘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해 6월 23명의 목숨을 앗아갔던 화성 아리셀 참사는 평소에도 배터리 폭발이 다반사였고 사고 이틀 전에도 폭발이 있었습니다. 기후위기 가속화로 폭염 속에서 일하던 건설 하청 노동자나 택배 노동자가 온열질환으로 사망하는 사고도 빈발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는 산업재해가 발생할 급박한 위험이 있을 때 사업주가 즉시 작업을 중지시킬 의무와 노동자의 작업을 중지할 권리를 규정하고 있습니다만 의무는 이행되지 않고 권리는 행사될 수 없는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실제로 작동하는 법을 만들기 위해서 세 가지 주요 개정 방향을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급박한 위험이 있을 때라는 좁은 문을 넘어서 사업주의 작업중지 의무와 노동자의 작업 중단 권리가 행사되는 범위를 확대해야 합니다. 폭염과 폭우, 혹한, 제3자의 위협, 작업 전 안전보건조치의 불량 상태 등이 작업중지의 범위로 포함되어야 합니다. 둘째는 작업중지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노동자 범위에 특수고용노동자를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재해 위험도가 가장 높은 직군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노동자가 작업중지권을 실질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조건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작업중지로 인해 임금 등 보수가 줄지 않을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작업중지권을 행사한 노동자에 대한 사업주의 불이익 처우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제재가 가해져야 합니다. 사업주의 작업재개 지시 한마디로 위험이 제거되지 않은 채로 작업이 재개되고 있는 현실도 바꾸어야 합니다. 이미 이런 방향으로 가는 다수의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이 국회에 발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저와 기본소득당은 작업중지권의 실질화라는 사회적 입법적 노력을 다해 갈 것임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비스연맹 노동안전보건위원장 이현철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가장 근본 책무라고 밝히며 산재율 감축과 예방을 위한 여러 대책을 쏟아냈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산재율을 낮추는 것에 직을 걸겠다고 했습니다. 노동자가 산재를 입지 않으려면 일하다 치명적인 부상이나 목숨을 잃을 정도의 중대재해까지 가지 않게 하려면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일하는 중 위험한 상황에서 바로 대피하고 위험 작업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미 산업안전보건법에 작업중지권 보장 조항이 있으나 이에 배제되어 있는 노동자가 너무 많습니다. 바로 특수고용직 플랫폼 노무제공자입니다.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특고 플랫폼 노동자는 2016년 515만 2천 명에서 2020년 704만 4천 명으로 189만 2천 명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우리 서비스 연맹만 해도 대리운전기사, 택배기사, 플랫폼 배달기사, 가전제품 방문점검 노동자, 학습지 교사 등 수많은 특고 플랫폼 노동자가 있습니다. 산업과 고용 형태가 급변하면서 이처럼 특고 노동자가 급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노동자의 기본적인 권리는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권리를 보장하는 법 제도는 더뎌도 너무 더디게 바뀝니다.
산안법 175개 조항, 산업안전 기준에 관한 규칙 674개 조항 중 특고 플랫폼 노동자에게 적용되는 것 정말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위험 작업이, 위험한 상황이 고객 고용 형태를 가려서 피해가지 않습니다. 특고 플랫폼 노동자도 사람입니다. 육체적, 정신적으로 산재를 입을 수도 있을 상황에서는 적극적으로 대피하고 작업을 거부할 수 있는 작업중지권은 반드시 우선적으로 보장되어야 합니다. 작업 중지 시 계약 해지 등의 불이익 처우가 없도록 해야 하고, 날씨 요인과 같이 미리 위험이 예측되는 상황에서는 회사가 고용 형태를 가리지 않고 모든 종사자에게 작업 중지 권한이 있다는 것을 알리고 고객에게도 양해 안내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건당 수수료 임금 체계인 특고 플랫폼 노동자의 작업 중지권 실질 보장을 위해서는 작업 중지 시 임금 보존에 대한 구체적 구상도 법제 안에 담겨야 합니다. 그래야 가전제품 방문점검 노동자가 고객 집에서 방문해서 얻어맞고 개한테 물리고 성폭력 당하는 상황에서 고객 평가 불이익을 받을까 두려워하지 않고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택배 배송이나 배달 일을 하는 서비스 노동자도 안전과 임금 사이에 고민하지 않고 작업을 중지할 수 있습니다. 모든 노동자에게 위험 작업에서 대피하고 거부할 권리가 평등하게 보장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나라가 산재 1위 공화국의 오명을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서비스연맹 10만 조합원은 투쟁에 앞장설 것입니다. 투쟁!
예, 존경하는 국회의원님, 기자 여러분, 그리고 동지 여러분, 저는 민주노총 전국건설산업연맹 건설노조 경인건설지부 사무국장 임명렬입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의 한 사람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서 왜 건설 현장에서 작업 중지권이 제대로 발동되지 않는지, 그리고 노동자 참여 확대가 왜 절실한지 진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현장의 분위기와 구조 자체가 작업 중지권을 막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은 여전히 일단 작업을 하고 보자는 관행이 깊게 자리 잡아 있습니다. 눈앞에 위험이 보여도 불안한 구조물이 흔들려도 비계가 무너질 듯 삐걱거려도 노동자가 작업을 멈추면 진행을 지연시키는 사람, 문제 노동자로 낙인찍힙니다. 원청과 하청이 겹겹이 쌓인 다단계 구조 때문에 책임지는 사람은 없고 대신 노동자에게만 책임이 전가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작업 중지를 선언하는 순간 바로 교체되거나 블랙리스트에 오를 수 있다는 두려움이 항상 존재합니다. 이 현실에서 어느 노동자가 쉽게 작업을 중단할 수 있겠습니까? 둘째, 작업 중지권을 알지 못하거나 실질적 권한이 보장되지 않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지금도 많은 현장에서 작업 중지권 교육은 형식적으로만 진행되고 실제 위험을 판단하는 기준조차 명확히 공유되지 않습니다. 작업을 중단해도 원청의 관리자들이 이 정도는 괜찮다, 위험 판단은 우리가 한다라고 밀어붙이는 경우가 너무나 흔합니다. 작업 중지권이 법에 명시되어 있어도 현장에서 행사할 수 없다면 그 권리는 종이 위의 권리에 불과합니다. 셋째, 노동자가 직접 참여하지 못하는 현장 구조가 문제의 근본입니다. 현장은 늘 빠듯한 공정 압박, 계약 일정, 비용 절감 논리 속에서 돌아갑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은 늘 뒤로 밀립니다. 안전회의라 해도 관리자 중심으로만 돌아가고 실질적으로 위험을 가장 먼저 느끼는 노동자의 의견은 반영되지 않습니다. 결국 노동자들은 우리가 말해도 바뀌지 않는다는 무력감만 쌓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분명히 요구합니다. 작업 중지권은 노동자의 목숨을 지키는 마지막 권리이며 이 권리는 절대로 위축되어서는 안 됩니다. 노동자가 참여해야 안전이 확보됩니다. 위험의 판단은 현장에서 그 위험을 직접 마주하고 있는 노동자에게 가장 명확합니다. 노동자가 참여하고 노동자의 의견이 안전관리의 중심이 될 때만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민주노총 전국건설노동조합 이름으로 강력히 요구합니다. 노동자가 직접 참여하는 안전체계, 실질적으로 보장되는 작업 중지권, 현장을 바꾸는 실효성 있는 권한이 보장될 때만 건설 현장의 중대재해는 줄어들 것입니다. 우리의 요구는 특별한 것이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죽으러 현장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일하고 돌아오기 위해 현장으로 향합니다. 기자 여러분, 동지 여러분, 현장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국회 소통관 <clears throat> 기자 여러분, 저는 민주노총 건설산업연맹 전국건설노동조합 부산 울산 경남지역본부 조직국장 황정원입니다. 2022년에 민주노총 경남지역본부의 추천을 받아 명예산업안전감독관으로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건설노조 경남건설기계지부 조직부장으로 활동을 할 때였습니다. 건설기계는 덤프트럭, 굴착기, 레미콘 등 건설기계를 말하는데 크고 작은 사고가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명예산업안전감독관으로서 H건설사가 원청으로 있던 대규모 신축 아파트 현장에서 안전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현장을 방문하였습니다. 현장에서 어떻게 왔냐 하니 명예산업안전감독관으로 안전관리가 안 된다는 제보를 받고 왔다 했습니다. 현장 관리자는 누가 제보를 했느냐부터 물으며 현장에 들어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에 왜 못 들어가게 하느냐 하니 우리 현장은 안전관리가 철저하게 하고 있으니 당신은 볼 필요가 없다. 명감이 무슨 벼슬이냐는 등 말다툼을 하다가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또 몇 년 전에는 지자체의 개발공사가 진행하는 아파트 현장에 레미콘 타설 중 지붕이 무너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노동부 지청 근로감독관과 함께 현장을 방문하여 사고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고층에서 일하는 분이 안전대를 사용하지 않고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목격하고 지적했는데 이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현장 관리자를 보고 정말 답답했습니다. 근로감독관을 대동하고 현장을 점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전관리를 하지 않는 원청 관리자나 그것을 보고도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는 근로감독관을 직접 목도한 것입니다. 그때 새삼 건설 현장이 정말 행정관료주의적으로 진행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스스로 안전을 책임지고 또한 정말 위험한 순간이 오면 안전한 작업을 준비할 수 있도록 작업을 멈출 수 있는 권한이 현장 노동자에게 절실하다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일을 겪은 이후 법을 찾아보았습니다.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이라고 다 같지도 않더군요. 산업안전보건위원회 구성 대상 사업장에서 근로자 대표가 사업주의 의견을 들어 추천하는 사람은 사내 명상감이고 저 같은 경우는 사회 명상감이라고 하대요.
법에 명시된 저 같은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의 역할은 첫 번째로 산재예방정책 개선 건의, 두 번째로 안전보건의식을 북돋우기 위한 활동에 참여 지원, 세 번째로 그 밖의 산업재해 예방에 대한 홍보 등 산업재해 예방과 관련해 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업무라고 합니다. 제가 겪었듯 현장에서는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입니다. 정말로 실제 현장에서 아무런 권한도 없는 단지 명예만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말도 그렇고 정말로 현장을 바꿀 수 있는 법이 필요합니다. 국회에서 건설 현장에서 산업안전감독관 제도를 만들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명예 말고요. 현장을 들어가서 감독할 수 있고 정말로 위급한 경우 작업을 멈출 수도 있게요. 제발 호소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공공운수노조 노안위원장 박정훈입니다. 비계작업 교육을 받은 적도 비계기능사 자격증도 없는 발전소 2차 하청 노동자에게 비계 작업을 시키는 것을, 배전기능 자격증이 없는 지하철 차량 정비 노동자에게 배전 작업을 시키는 것을, 나무가 쓰러지는 태풍에도 배달을 시키는 것을, 폭언과 폭행을 하는 고객에게 웃으라고 지시하는 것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작업중지권입니다. 작업중지권의 다른 말은 떨어져 죽지 않을 권리, 감전사하지 않을 권리, 사고사하지 않을 권리, 마음이 죽지 않을 권리, 일하다 죽지 않을 권리입니다. 철도, 지하철, 버스, 비행기, 공항, 택시, 화물, 배달 노동자, 공공기관, 운수, 사회서비스 노동자가 위험을 알고도 작업을 멈추지 않는다면 노동자의 생명안전뿐만 아니라 시민의 생명안전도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따라서 작업중지권은 살기 위한 행동 때문에 처벌받지 않을 권리, 국민과 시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한 행동 때문에 불이익한 처우를 받지 않을 권리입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일하는 노동자가 성실하고 용기 있는 노동자로 평가받지 않도록, 위험을 감지하면 멈추는 노동자가 나와 동료 시민을 살리는 노동자로 평가받을 수 있도록 일터의 생명안전, 우리 사회의 생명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곳 국회에서 최소한 일터의 안전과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노동자를 보호할 수 있는 법을 만들어 주십시오. 노동조합과 노동자들은 일하다 죽지 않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을 실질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올해 정기국회에서 작업중지권이 노동자들에게 주어질 수 있도록 우리 기자님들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